오늘은 번데기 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냄비에 물을 붓고 이제 팔팔 끓여야 되거든요. 냄비에 물을 붓고 팔팔 끓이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은요, 여기에 굵은 소금을 조금 넣고 번데기를 넣어주세요. 번데기는 너무 오래 삶지 말고 끓으면은 바로 불을 끄면 됩니다. 팔팔 끓으면은 불을 끄고요. 찬물에 빨리 헹궈주세요. 번데기를 찬물에 헹궜으면은요, 이제 냄비에다 끓여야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냄비에다가 이 냉수, 이거 물을 좀 붓고요. 넉넉히 부어주세요. 진간장, 맛술, 참치액, 간마늘도 조금 넣어주고 번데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졸일 때 여기에다가 고추하고 파 조금 썰어서 넣을게요. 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고추는 조금만 넣을게요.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조금 더 넣어도 괜찮거든요. 팔팔 끓으면은 여기에다 이제 고추하고 파를 조금 이제 넣을 거예요. 물이 많이 줄어들 때까지 좀 졸여주세요. 그래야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은은한 불로 조금 졸이겠습니다. 불을. 이십 분 정도 이제 졸였거든요. 그럼 불을 끄고요. 번데기 조림 완성입니다.